후보 둘, 최고의 문화 홍보대사 장나라.
2001년 데뷔 이후 큰 인기를 얻으며 국내에서 다양한 홍보대사 활동을 보여줬던 장나라는 이후 중국으로 건너가서 크게 인기몰이를 하며 본초 강목 홍보대사를 필두로 해서 한중 문화교류 홍보대사, 국제 한방 엑스포 홍보대사 등 유난히 한국과 중국의 문화교류를 위한 홍보대사로서 활발한 활동을 보여줬습니다.
되게 편해요. 그래서 올 때 뭐 특별히 먼데 온다는 생각도 안 들고 되게 마음이 늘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지만 이것이 다라고 생각한다면 오산! 데뷔 초부터 연예계 대표 선행 연예인이라 불린 주인공답게 장나라가 데뷔 12년 동안 맡은 선행 홍보대사 개수만 무려 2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후보 셋, 대한민국 홍보대사는 모두 정준호에게 맡겨라.
누가 이 사람을 빼놓고 홍보대사를 논하라 했던가? 자타공인, 대한민국 최다, 최고 홍보대사인 배우 정준호는 사회, 문화, 복지, 스포츠, 청소년, 의학 등등등 각계각층을 대표하는 각종 홍보대사의 이름을 올렸는데요. 제작진이 확인한 홍보대사 직책만 무려 48개! 때문에 혹시 정계 진출을 노리고 직함 쌓는 거 아니냐는 의혹을 받을 때도 있지만
홍보대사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도 아까 얘기했지만 제 오지랖 때문에.
이건 어디까지나 결코 no라는 말을 하지 못하는 오지랖 넓은 예스맨이기에 벌어진 결과라는 것.
안성기 선배님 저한테 항상 그럽니다. 준호는 no라는 게 없는 애다. no라는 게.
아, no를 할 줄 모른다.
그러니까 뭐 야 무슨 행사 있는데 와줄래 물으면 난 일단 네 알겠습니다 하고 늦더라도 가긴 가요.
그렇게 해서 맡게 된 홍보대사가 최근 10년간 알려진 것만 48개, 10년 전과 비공식까지 합치면 아니 대체 몇 개나 맡으신 거예요?
어떠냐? 죽이지?